네, 베드로중고차 서진아빠입니다. 이번 소개해드릴 차량은 K5 프레스티지 등급 일반인 이전 가능 차량입니다. 자, 검정색이죠. 전 차주분 또한 아주 그 젊으신 분이 탔던 차량이고, 어, 현재 주행거리 약 십사만 대인데, 어, 앞쪽 휀다와 플라스틱 서포트 지지대 교환 외에 무사고 차량입니다. 현재 이제 광택 및 실내 클리닝 다 완료됐고요. 요즘 그 일반인 이전 가능한 엘피지 차량은 인기가 상당히 좋아요. 그 아무래도 뭐 연비면에서 많이 경제적이고, 요즘은 예전처럼 그 기화기 타입의 엘피지가 아니라 이제 직분사 방식 엘피아이다 보니까 겨울철에 뭐 시동이라든지 아니면 차량 운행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가 안 되다 보니까 일반인 이전되는 엘피지 차량은 금방 나갑니다. 자, 상기 차량도 좋은 차주분이 나타나실 거라 믿고, 자, 처음에 가져왔을 때 이제 살짝 엔진 부조가 있었는데 이미 수리가 다 돼서 지금 문제가 없습니다. 실내 한번 볼까요? 자, 전동 시트 있고 기본적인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. 핸들 리모컨, 그다음에 열선 있고요. 자, 내비게이션 매립돼 있고, 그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, 그 다음에 파노라마 썬루프, 파노라마 썬루프도 있습니다. 자, 뒷자리도 한번 볼까요? 네. 자, 세차 및 클리닝은 완료됐으니까 지금 딱히 뭐 문제될 건 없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비 있었던 부분도 수리가 진행이 됐고요. 자, 그러면 간단히 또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스마트키 두 개 다 있습니다. 스마트키 두 개 다. 시운전을 한번 해볼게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네, 주행거리 약 지금 십사만 천백칠십사 킬로미터네요. 일반인이 이전 가능한 엘피지 차량입니다.
예, 거의 뭐 요즘 직분사 엘피아이는 뭐 가솔린 못지않는 성능이 나오기 때문에 큰 문제 없습니다. 예. 타이어 상태도 지금 남아 있고요. 어, 핸들감도 좋고 주행 성능도 지금 양호합니다. 어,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중부대로 이사이 오토허브에 오시면 상기 차량 만나실 수 있고요. 어, 현재 판매 금액 팔백오십만 원입니다. 팔백오십만 원 팔고 있습니다. 자, 뭐 시승이나 상기 차량 관련해서 이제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주셔도 되고요. 또 단지에 직접 오셔서 시운전 하셔도 됩니다. 자, 오늘 시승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